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미제로 묻힐 뻔했던 성폭행 사건의 피의자가 노래방에서 난동을 부려 법정에 서서 성폭행한 사실이 들통나 십오 년 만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A씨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져 징역 삼 년 사 개월을 선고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중국의 한한령 등 한국 기업에 대한 중국 정부의 압박이 본격화한 이천십육 년 이후 국내 대기업 매출 감소 규모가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등 주요 대기업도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투자 손실 규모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합동참모본부가 지난 오월 말 북한이 발사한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서해에서 인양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 우주발사체의 잔해물 탐색 후 군사적 효용성이 없는 것으로 평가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중국이 서방의 반도체 수출 제한에 맞서 반도체 원료인 갈륨과 게르마늄 수출 통제 카드를 꺼냈지만 시장 점유율 하락과 각국의 중국 디리스킹 가속화 등 오히려 중국에게 자충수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이 다음 달 일 일부터 반도체, 전기차, 통신장비 등에 쓰이는 갈륨, 게르마늄 수출을 통제하기로 했으나 각국의 중국의 공급망 분리 및 의존도 축소와 금속 가격 상승 시 미국, 캐나다, 일본 등이 생산을 늘릴 수도 있다는 관측이 제기됩니다. 약 천오백 년 전 신라공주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옛 무덤에서 비단벌레 날개로 장식한 새로운 형식의 말다래와 머리카락 등 당시의 각종 직물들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이 유물들은 기존에 출토된 다양한 유물들과 함께 극히 희귀한 고대 고고학적 발굴 자료로 신라는 물론 삼국시대의 각 부문 연구조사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미제로 끝날 뻔한 성폭행 사건 피의자가 노래방에서 난동을 부려 법정에 섰을 때 성폭행한 사실이 들통나서 십오 년 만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십일 부는 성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사십 대 A씨에게 징역 삼 년 사 개월을 선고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십오 년 전 피해자가 가져왔던 모발의 디엔에이 정보가 수사기관 데이터베이스에 없었기 때문에 일 년가량 추가 증거가 나오지 않아 이 사건은 미제로 분류돼 종결 처리됐습니다. 그러나 십사 년 후 A씨가 피의자 디엔에이 채취 대상이 되는 특수상해 범죄를 저질러 검찰은 성폭행 사건 피의자로 A씨를 다시 재판에 넘겼고 A씨는 B씨가 합의금을 노리고 성폭행을 당한 것처럼 자작극을 벌였다고 주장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A씨는 일면식도 없는 B씨를 따라가 성폭행하고도 반성하지 않고 있으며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을 하고 있다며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중국의 한한령 등 한국 기업에 대한 중국 정부의 압박이 본격화한 이천십육 년 이후 국내 대기업 매출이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중국 법인으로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등 주요 대기업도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자동차, 전자 대표 기업의 중국 생산법인 매출이 육 년 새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매출 감소폭이 가장 큰 곳은 현대차로 현대차 중국 법인인 북경 현대기차의 매출액은 이천십육 년 이십조 천이백팔십칠억 원에서 지난해 사조 구천삼억 원으로 칠십오 점 칠 퍼센트인 십오조 이천이백팔십사억 원 급감했습니다. 그러나 배터리 반도체 기업들은 중국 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큰 폭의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씨이오스코어 관계자는 한한령으로 국내 기업에 대한 제재가 본격화한 이후 미중 무역 갈등, 공급망 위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복합 위기 상황이 지속되면서 국내 주요 기업의 중국 사업이 후퇴를 거듭한 것으로 평가된다며 공시되지 않은 산업 진출 등을 합치면 국내 기업의 대중국 투자 손실 규모는 더욱 늘어날 전망이라고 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